Hello 코레타케들 볼지 나이스 레벨 코리안 그램마 아흔아홉번째 구십구 니라나 보이 부탁하다 부탁하다 리퀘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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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발토고 액또 할까 발토고 일단 부탁하다만에 액또 발토고 리퀘스트 해방 부탁하다 할까 발토고 낀또 일단 뭐틱또 배시 밀호체 아차 부탁하다 투 에스크 월 인터레스트 소몬 위드 썸씽 오이, 에이타, 오이, 방글라바샤 때, 에이로쿰, 액두꼬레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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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두 리퀘스트 꼬레덴, 리 오니, 오이키, 꼬르테파렌꼬르테렌네 오늘 2차. 디카체, 방글라바샤 때, 오늘은, 오늘은, 오늘 온 꼬라 뭣도 오늘 온 호와 오늘 온 꼬라끼 오늘 온 꼬라 오늘 온 꼬라 에이르못다 못디 아미 틱잔이 나와있다 방글라바샤 오이케테 꼬틴 또 부탁하다 아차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베시 베보하르기오이 오늘 온 꼬리 에이 딱이 아마 똑간네아시아 애트 배시 배바로 거래된 에이 코타 배달 좀 부탁드려요. 딜레버리 그 액액도 딜레버리 거래된 액도 딜레버리 거래된 거래된 부탁하다 이따 리퀘스트 거리 그일 누구에게 부탁했어요. 오이 까즈 깍게 오이 까즈 깍게 오늘은 그랬지. 오늘은 그랬지. 오이 까즈 깍게 오늘은 고래 c h n 니케스트 고래 c 에이코타 에이타 부탁 하다부탁하다만에이 아마일촌네 에이트 또 고래대네 에이코타 아차 뒤가치 돈도 받샴네 클래스에 데카오